자 비호를 좀 보면서 함께 어 좀. 배운전략 설명드릴게요 우선 우리 비올 같은 경우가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얘가 여기서 더 뚫고 상승한다 하면 은 이번에는 얘는 진짜 11,000원까지 갈 거예요 11,000원까지 지금부터 수익률을 봐도 정말 괜찮죠 그리고 이제 손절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딱 여기에요 어, 7,800 라인인데 조금 더 어서 7,750만 뚫리면 바로 손절을 하긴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뚫려버리면 얘는 바로 62선 터치로갈 거예요 그리고 손절하고 우리는 7,400원에 다시 재매수해도 돼요 너무 크게 몇 퍼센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어, 먹으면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왜 이런 데이터가 나오냐면 은 현재 일단 이 시장 변화 자체가 이 미용기기 특히 피부죠 얘가 우리나라의 판매 국내 매출보다 국내 매출보다 해외 매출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아직 국내 에 마케팅이 시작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런데 이 실퍼맥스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현재 브라질, 중국 시장을 지금 인증을 계속하고 있고, 이제 24년에 실적이 완전 폭발적으로 증가를 한다라는 전망 때문에 이런 데이터가 나오는데, 현재 보면은 매출을 봤을 때, 에이씨, 무슨 4,800억, 5,000억 가까이 되는 시가총액 가진 애들이 매출 이게 뭐야 하는데, 자세히 보면 영업익을 이 보세요. 310억 밖에 못번 애들이 벌써 영업익을 이 165억을 뽑았어요. 여서 반 이상이에요. OPM이 50% 이상이라는 거죠. 아마 이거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 중에서 손가락 다섯 손가락에 들 정도로 높은 수치입니다. 거의 비율이 넘버 원 투급이에요, 진짜 이 정도 영업이익률. 그 이게 무슨 심리냐면 매출만 높아지면은 영업이익 자체 높아지니까 주주에게 줄수 있는 돈이 더 많아지는 거 아니야? 왜냐? 그리고 매출 계속 또 올라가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문제는 이거예요, 여러분 결국. 보통 OPM 영업익률이 아예 높아 버리는 애들은 그냥 밸류 자체가 높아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생각보다 이렇게 높은 수치도 아닙니다 지금 밸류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얘는 11,000원까지도 그냥 쭉쭉쭉 갈수 있다, 있다는 얘기죠 아우 요새 날씨가 많이 추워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 좀몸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많은 걸 알려 드려야 되니까 자 지금 이제 이 수급 표를 봤을 때 현재 연기금에서 많은 물량을 들고 있죠 기타 금융도 많이 들고 있어요 근데 금투 애들은 왜 팔고 있냐 보험투신 얘들은 원래 헷갈다간 애들이에요 장기투자가 돼야 되는데 얘들은 그러니까 장기투자하는 거에 비해 수익률이 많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안 사는 경향도 있어요 그런데 연기금은 이미 모든 내용을 알고 있어요 비율이 내년에 어떻게 할건지 진짜 정보력은 아마 얘들이 가장 강할 걸요. 그런데 빡세게 못한 이유도 이제 확실히 정부랑 너무 밀, 밀접하게 돼 있다 보니까 또 너무 큰 수익을 보면 또안 되고 하는데 아무튼 간에 현재 우리나라 국내 평가보다 해외에서 비오를 평가하는 게더 높다는 거예요. 평가하는 거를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관들이 바보라는 소리 드는 거예요. 그냥 비오를 외국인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물량을 현재 담고 있어요. 그만큼 외국에서 인기 있는 왜냐하면 해외 매출이 훨씬 높잖아요. 이러면은 국내에 있는 애들은 잘못 봐요, 이런 거를. 그만큼 인기 있는, 좋아하는 종목이 아니란 거예요, 국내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트는 아직 올라갈 길이 한참 남았다. 결국 여러분도 기간들이 답이 아니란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진짜. 꼭 기간 안 따라가도 된다. 이미 해외에서 이렇게 좋아하는 종목인데 국내도 올라가는 거는 시간 문제다. 이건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목표가랑 손절가 싹다 말씀드리긴 했지만은 막상 또이 근처에 와버리면은 머뭇거리는 분들 분명히 많을 거예요. 또 제가 영상 안에서 100% 오픈을 못하는 정보들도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민감한 정보다 보니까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어요. 또 제가 혹시나 싹다 다 풀어버리면은 또 누구나 다 알게 되는 정보가 되어버리죠. 정보의 희소성도 사라질 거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본벌기에도 사라질 거고 그래서 제가 모든 정보를 다 알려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필요한 분들에게는 제가 오픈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딱이 어, 정보, 비율에 대한 정보 플러스 가격대별 대응 전략 어, 이런 거싹다 알려드릴 테니까 딱 필요한 부분만 저한테 어, 말씀하시면 되는데 자 제가 잠시 개인 번호 오픈해둘게요. 010-5929-7823 이쪽으로 간단히 이렇게 비올이라고 딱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이분들은 아 비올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이나 분이구나 해서 제가 대응전략이랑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비올에 대한 정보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위에 있는 제전화번호로 그리고 7823으로 비올 딱두 글자 남겨주셔서 저에게 요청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주식을 하잖아요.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게 있는데 그거를 꼭 알아야 돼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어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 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토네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과 그러니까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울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3 프로 TV, 뭐 선대인 배경 뭐 이런 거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네이버, 이런 거뭐 좋다고 하러 하는데, 이거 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해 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 걸. 아, 그때 팔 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보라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어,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주, 테마 주도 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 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이 나게 보일 거예요. 1일차, 2일차, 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또뭐안 보여요. 이게 맞잖아요수익 너무 수익자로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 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해다보고 그때부터 시대를 좀 늘리셔도 금방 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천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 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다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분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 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원, 200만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오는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뭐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뭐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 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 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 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곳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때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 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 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빌보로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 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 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 가지고 아는 정보, 주식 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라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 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심마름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